자자자, 오늘의 레디언트 도전기는 오늘 경쟁전 시작하기 전에 에임 랩으로 평소랑 똑같이 손 야무지게 풀고 발로란트를 켰는데 에임 랩 루틴이 궁금하다고요? 안 알려줘야지. <laughs> 그렇게 발로란트를 키고 오늘도 사격장 조금 치고 데스매치를 해줬다. 요새 데스매치를 정말 많이 하는데 그냥 진짜 심심하면 데스매치를 돌려버리는 요즘, 이제 경쟁전 하기 전에 데스매치에서 총 잘 안 쏴지면 경쟁전 못 돌리는 병에 걸려버렸다. 불멸일 29점으로 시작하는 오늘의 경쟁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첫 번째 맵은 선셋. 요새 클로브를 너무 많이 했어서 기분 전환 겸 제트를 해줬다. 권총 라운드는 A 사이트 전진을 나가줬는데 요루를 잡고 원래라면 이렇게 연막 치고 빠져야 되지만 다른 선택지가 하나 더 있다는 사실, 빠지는 것처럼 방심을 유도하고 한 번 더 그냥 과감하게 싸워주는, 그렇게 진짜 2인분하고 죽어줬는데 상대팀이 사이트를 돌린 2대2 상황.
리콘 있잖아. 소산 리콘 하루. You have recon bro? Recon ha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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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P. Nice.
다행히 라운드를 따냈다. 그렇게 2라운드 먼저 따내서 기세를 탈 줄 알았는데 오퍼를 뽑은 2대1 라운드를 져버리고 다시 오퍼를 뽑은 2대3 라운드.
You can
새로 장만한 스킨 포세이큰 오퍼레이터 스킨을 들고 B 사이트를 retake 해줘야 된다.
설치되었습니다.
두 명을 잡고 가긴 했는데 라운드는 떠 못 따내고 2대4 eco 라운드.
One backside. Backside.
이번 라운드도 B 사이트를 브리치 궁을 쓰고 존내 뛰어오는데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절약왕.
이걸 또 eco steal을 해버려. 아무튼 수비 라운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라운드는 계속 불리하게 4대7까지 가고
브리치 오르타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2kill을 하면서 5대7로 공격을 시작했다. 권총 라운드 야무지게 져버리고 아무도 마이크를 안 쓰지만 우리 팀 오멘이 2kill 11death를 하고 있지만
아니. 아, no GG, no GG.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Can I?
이번 꼭 이겨야 되는 5대9 라운드는 우리 팀이 mid에서 난리를 피우는 동안 B main을 천천히 파서 두 명을 잡아내고 갔는데 다행히 라운드는 따냈다.
CT 요루.
아니 생각보다 이 B 사이트를 굉장히 허술하게 보는 느낌이어서 바로 다음 라운드에 또 똑같이 B main을 천천히 파줬는데
B 바이스.
Very slow. No, no, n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 또 3kill을 맛있게 먹어버리면서 라운드를 따라잡아갔다. 그렇게 기세 야무지게 타버리면서 라운드는 동점 라운드. 계속해서 B만 팠는데 세팅을 바꿀 생각이 없어 보인다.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밟아버렸군. 숙이라도 재미있었어?
다음은 누구냐?
이제 내 차례야.
CT, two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면 또 B 파줘야지.
Nice jet.
라운드는 11대 11 동점 라운드까지 왔지만 매치 포인트 먼저 따내고
Nice. CT CT. Breach CT Breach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게임은 이길 수 있었다. 그렇게 바로 돌린 다음 판은 스플릿. 우리 팀 아스트라가 전판에 겁나 못했던 선세판 오멘인데 이번 판은 잘 해주겠지 뭐. 수비로 시작하는 권총 라운드는 B rush를 겁나 뛰어오는 상대팀인데 우리도 그냥 사이트 바로 채워버려.
꾸르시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호, 이걸 4kill을 하고 다음 라운드도 밴달로 킬먹하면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운드를 깔끔하게 따냈다. 2대0 라운드는 vent를 봐주고 있는데 mid를 오는 상대팀.
스파이크가 중앙에
2kill 해내고 죽었는데 재활용 라운드까지 이겨버려서 아주 기분 좋게 오퍼를 뽑았다.
Nice.
이러면 질 수가 없지는 무슨, 아니 2코 라운드인데 이걸 B 사이트에서 이렇게 다 누워버리시면 굉장히 곤란해요 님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도 다음 라운드에 오퍼 다시 뽑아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파티는 끝났어.
4대 1라운드로 만들긴 했는데, 아니 지금 peeking하는 거 보고 있으면서 도대체 한 발도 쏘지도 않았는데 연막을 왜 올리셨어요, 아스트라님.
Nice. 아!
저러고 저걸 그냥 쭉 빠져버려. 와. 아무튼 방금 라운드 이후로 진짜 라운드 하나도 못 따고 라운드 다 따라잡혀버린 4대 6라운드. 일단 돈 꾸역꾸역 모아서 오퍼 뽑아주고 mid를 봐주고 있다.
하나는 됐고. 잠시만.
이번 라운드도 두 명 잡고 시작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질 뻔했지만 다행히 라운드를 따내고 5대 6라운드에 램프 전진을 나가서 상대팀 사이퍼를 잡고 시작을 하면서 일단 동점 라운드로 공격을 시작하긴 했다. 당연히 권총 라운드 져버리고 이겨야 될 라운드까지 져버리고 이번 6대 10라운드에
숙이라도 여기 있어.
heaven에서 두 명 잡아내고 라운드를 하나 따내긴 했는데 Go? Go 사이트?
재장전 중.
사냥 시간이야.
지나갈게.
사이퍼, 사이퍼 A, 사이퍼 A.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그대로 라운드 멈추고 게임 져버렸다. 그래서 오늘 전적이 2승 3패인가 그랬을 거예요. 총은 잘 맞는데 점수는 오를 기미가 안 보여서 오늘 게임도 안 돌리고 하루를 마무리했다. 진짜 클로브나 해야 되나? 왜 이렇게 제트하니까 게임이 힘든 기분이지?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